지금까지 이런 그라인더는 없었다. 이것은 flat bur인데 왜 이렇게 저렴한가? 내구성도 좋은데 왜 가격이 이 모양인가? 홈카페 그라인더 업계를 발칵 뒤집어 엎을 만한 가성비의 선을 시계 넘어버린 그라인더가 등장했습니다. 육십사 밀리미터 플랫버 그라인더가 이십만 원대 와블리스 에스에프 육십사를 소개합니다. 행복한 커피 생활 되세요. 행커 아부대장입니다. 오늘은 미쳐버린 그라인더를 가지고 왔어요. 육십사 밀리미터 플랫버를 장착한 그라인더인데 믿을 수 없는 가격대 이십만 원대로 출시가 된 와블리스 에스에프 육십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왜 놀라운 일이냐면 우리가 홈카페 하시는 분들 다양한 그라인더를 써보고 싶은데 홈카페 그라인더 중에 플랫버 그라인더가 거의 없을 뿐더러 저렴한 가격대에서는 아예 존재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플랫버 그라인더를 한 대 좀 놓고 싶어도 죄다 conical bur밖에 못 쓰는 거죠. 유레카 민용이 그나마 가격이 저렴했는데 그마저도 오십만 원이 넘고 오십만 원이 넘는 비싼 금액에도 불구하고 육십사 밀리미터가 아니라 이거보다 작은 오십오 밀리미터 bur를 채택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와블리스가 얼마나 대단합니까? 이십만 원대에 상업용에서 사용하는 그 육십사 밀리미터 플랫 bur를 가지고 왔다는 겁니다. 아, 이거 목마른 그 고객의 니즈를 팍팍 채워줄 수 있는 그런 그라인더다. 왜 플랫버 그라인더들은 가격대가 비쌀 수밖에 없을까? 저도 사실 정확하게 왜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운데 뭐 어쨌든지 간에 와블리스가 이걸 해냈다라는 거죠. 기존의 플랫버 그라인더의 시장을 흔들어 놓을 수 있는 가격대다. 이 와블리스 그라인더는 플랫버 그라인더를 싫어하시는 분들조차도 설득할 수 있을 만한 특별한 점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그라인더 정말 잘 만들어졌어요. 아, 이거 뭐 제가 뭐 근래 몇 개의 그라인더가 정말 잘 만들어졌다고 얘기를 했지만 뭐 거의 그에 상응하거나 아니면 그 이상으로 잘 만들어진 정도의 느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와블리스 그라인더의 장단점을 설명하기 전에 flat bur와 conical bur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어보고 가시죠. 자, 우선 flat bur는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평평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아랫날과 윗날 이렇게 돌아가게끔 되어 있고 가운데로 원두가 들어가서 외곽 쪽으로 원두가 빠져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로 원두가 들어와서 바깥쪽으로 절삭이 되면서 빠져나가고 그 외곽 쪽에 챔버에 있는 원두 가루들이 쓸려 나가면서 원심력에 의해서 토출구 쪽으로 뱉어지는 그런 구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원심력에 의해서 밖으로 밀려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다른 형태의 버에 비해서 flat bur는 조금 더 이렇게 절삭이 되면서 튕겨져 나간다. 그러다 보니까 flat bur는 대체적으로 좀 높은 알피엠을 이용합니다. 원심력으로 팍팍 자르면서 튀어나가야 되니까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절삭력이 좋기 때문에 미분의 양이 적고 조금 더 균일도가 높은 분쇄 분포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통은 이해하고 계실 거예요. 반면에 conical burr 같은 경우는 ring bur와 중앙에 cone bur로 이루어져 있고 위에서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면서 분쇄되면서 아래로 떨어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절삭이 되면서 튕겨져 나간다기보다는 조금 부서지면서 파쇄되는 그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분쇄 분포도는 flat bur에 비해서는 조금 복합적으로 넓게 표현이 되어 있고 미분의 양도 조금 더 많습니다. 분쇄 분포도가 넓은 편이라서 복합적인 향미 표현에도 좋고 바디감도 잘 나오는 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원심력이나 이런 걸 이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알피엠도 굉장히 좀 낮은 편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conical bur는 좀 복합적인 향미와 낮은 알피엠 때문에 발열이 적어서 향미 손실이 적다, 보통 이렇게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flat bur는 조금 더 깔끔한 맛, conical bur는 조금 더 복합적인 향미 표현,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실 텐데요. 이제는 상황이 조금 많이 달라졌습니다. flat bur라고 해서 다 flat burr 같은 깔끔한 맛이 나는 것도 아니고, conical bur라고 해서 다 그냥 복합적이고 미분양이 많고 이렇지도 않다라는 거죠. flat bur이면서도 약간 conical bur처럼 복합적인 향미 표현이 잘 되는 그라인더가 대표적으로 말코닉사의 이케이 사십삼이 되겠고요. 특히나 구형 말코닉 이케이 사십삼일수록 좀 더 복합적인 향미 표현이 잘 되죠. 그리고 제가 촬영한 그라인더 중에서는 이제 제이스 그라인더라고 하는 역시나 육십사 밀리미터대의 flat bur인데, 토출구의 도저 스크린의 장력을 이용해서 토출을 지연시키면서 flat bur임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미분양을 발생시키면서 좀 더 복합적인 향미 표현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버의 모양이 절대적인 게 아니라 그 버의 모양에다가 구조적으로 어떻게 설계를 했느냐에 따라서 분쇄 분포도는 충분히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flat bur는 flat bur 맛, conical bur는 conical burr 맛, 이렇게 표현하기는 어렵다, 이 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와블리스 SF64 같은 경우도 flat bur 치고는 상당히 복합적인 향미 표현이 가능한 그라인더다. 그 이유는 특이하게도 flat bur임에도 불구하고 낮은 알피엠으로 작동이 됩니다. 보통 flat bur들은요 천삼백에서 천육백 정도의 아주 고속 알피엠으로 회전하게 되고요. conical burr 같은 경우는 보통 이백에서 오백 정도의 낮은 알피엠을 사용합니다. 와블리스 SF64 같은 경우는 flat bur임에도 불구하고 오백오십 알피엠으로 굉장히 낮은, 마치 conical bur와 같은 알피엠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수평으로 놓여있는 flat bur임에도 불구하고 원심력이 적게 작용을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flat bur보다는 밖으로 빠져나가는 속도가 좀 느려지기 때문에 약간의 미분이 더 발생하면서 복합적인 분쇄도로 변해간다는 겁니다. flat bur인데 알피엠이 낮다 보니까 분쇄 속도가 느리다라는 게 와블리스 초기 모델의 단점이었는데, 지금 제가 가져온 이 와블리스는 사실상 버전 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완전히 개선된 모델이고요. 이번에 나온 이 모델은 블랙 색상과 더불어서 쓰리컷 bur라는 새로운 순정 bur를 탑재하면서 분쇄 속도가 두 배 이상 빨라졌습니다. 알피엠은 느리지만 토출 속도는 빨라져 버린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릴 와블리스 SF64의 장점과 단점은 개선된 와블리스의 기준을 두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 flat bur임에도 가격이 미친 듯이 저렴하다는 겁니다. 그냥 경쟁 상대가 없을 정도로 이 가격대 flat bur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flat bur임에도 conical burr 같은 복합적인 향미 표현과 알피엠이 낮기 때문에 발열이 적어서 향미 손실도 적다라는 점입니다. 이게 그냥 단순히 복합성만 띄는 게 아니라 바디감도 잡고 클린 컵까지 잡히는 그 맛의 밸런스가 굉장히 탄탄하게 잡혀있다. 세 번째 장점, 내구성이 좋습니다. 보통 이 가격대의 그라인더들이 좀 약배전을 많이 갈거나 사용량이 많으면은 모터가 쉽게 뻗어버렸단 말이죠. 근데 와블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대 일 유성기어를 사용했습니다. 이 유성기어는 무려 만 천오백 알피엠의 모터의 속도를 오백오십 알피엠까지 줄여주면서 말하자면 자전거에 기아 일 단을 집어넣고 발을 저는 것과 같은, 그러니까 저단 기어로 올라가면 적은 힘을 가지고도 높은 오르막을 올라갈 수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이 유성기어로 이십일 대 일로 압축을 시키면서 모터의 내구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단단한 약배전 아무리 갈아도 모터에 거의 충격이 없을 정도로 모터의 토크가 강해졌다. 이거는 뭐 구조적으로 모터가 타격을 거의 안 입게끔 설계가 됐기 때문에 내구성 하나만큼은 믿고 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처음 작동할 때에 모터가 빵 하고 치는 게 아니라 웅 하면서 스무스하게 스타트를 합니다. 그래서 또 내구성을 한 번 더 잡았습니다. 빡 쳤다가 어디 걸리면 모터가 또 고장이 날 수가 있는데 얘는 응 하고 올라가기 때문에 한층 더 내구성이 좋아졌다. 제가 약배전을 한번 갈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 약배전을 갈 때 미동이 있는지 없는지, 모터가 힘들어하는 소리가 들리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십 그램 엘곤 내추럴 약배전을 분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속도도 빠르고 아주 가늘죠. 이게 보시는 바와 같이 전혀 힘들어하지 않아요. 원래 약배전은 이게 모터가 힘들어하면 하다가 딱 멈추는 거거든요. 얘는 전혀 미동도 없이 <laughs> 이십 그램 그냥 한 방에 갈아버립니다. 내구성 하나만큼은 엄청나다. 네 번째 장점, 보시는 바와 같이 디자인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편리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또 터치되면서 전원 스위치 없는 것들이 있거든요. 얘는 옆에 전원 스위치도 따로 있습니다. 어, 포타필터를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또 거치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거기다가 이 버튼을 누르면 돌아갈 수 있도록 버튼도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dosing컵도 들어있는데요. 오십일 밀리미터, 뭐 오십팔 밀리미터 원하시는 사이즈를 고르셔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장점, 잔량이 적습니다. 기본적으로 blow hopper를 제공하거든요. hopper는 요 일반 hopper와 싱글 hopper로 선택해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 싱글 hopper 같은 경우에도 블로우가 가능하고 일반 hopper도 블로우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잔량은 굉장히 적은 편이고요. 평균적으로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그램 정도의 잔량이 발생한다. 여섯 번째, 정전기 방지 기술, 플라즈마 정전기 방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방금 전에도 분쇄를 했지만 주변의 정전기로 인해서 달라붙는 커피 가루가 거의 없습니다. 진짜 기술력이 갈 때까지 갔어요 지금. 일곱 번째 장점, 발열이 적습니다. 알피엠이 낮기 때문에 플랫버라고 하더라도 발열이 상대적으로 좀 적은 편이라서 향미 손실도 적은 편이다. 플랫버지만 conical bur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플랫버다. 여덟 번째, stemless 방식으로 분쇄도를 조절하기 때문에 정밀도가 굉장히 뛰어나고요. 분쇄도의 폭도 굉장히 넓습니다. 엄청 굵게도 엄청 가늘게도 가능하다. 사실 분쇄도에는 거의 제약이 없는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홉 번째, 에스프레소용이든 브루잉용이든 분쇄 분포도 맛에 대한 밸런스가 둘 다 뛰어납니다. 어떤 그라인더들은 대체로 얘는 좀 에스프레소 좋아요, 얘는 좀 브루잉이 좋아 이렇게 표현하기 마련인데 와블리스는 둘 다 맛있어요. 맛의 밸런스가 에스프레소 브루잉을 가리지 않고 다 좋다. 자, 그러면 단점에 대해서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실 단점이 거의 없는 그라인더긴 하거든요. 근데 첫 번째 단점을 꼽자고 한다면 가격대가 좀 저렴하게 출시되다 보니까 외관이 여타 비싼 그라인더들, 이제 금속으로 제작되어 있는 그라인더들에 비해서는 조금 고급스러움이 떨어집니다. 대신에 디자인으로 충분히 커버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화이트나 블랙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쪽으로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단점, 조용한 편은 아닙니다. 뭐 그렇다고 막 시끄러운 편도 아니에요. 그냥 소음에 있어서는 뭐 크게 장점을 가지고 갈 수는 없는 그라인더다. 공회전을 할 때는 칠십오 데시벨 정도, 분쇄를 할 때는 구십 데시벨 정도. 세 번째 단점인데 이 단점이 사실 제일 큰 단점이었는데 이 단점은 사실상 보완이 됐습니다. 이 세 번째 단점은 뭐냐면 분쇄 속도가 느리다라는 겁니다. 기존의 와블리스 에스에프 육십사는 분쇄 속도가 상당히 느린 편이었어요. 저는 이제 바뀐 걸 가지고 왔잖아요. 쓰리 컷 bur를 장착한 그라인더는 속도가 오히려 일반적인 그라인더보다 빠릅니다. 그냥 조금 더 빠른 게 아니라 완전히 빨라요. 거의 뭐 업소용 그라인더 육십사 밀리미터랑 속도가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쓰리 컷 bur를 제외한 이제 파이브 컷이라든지 이제 SSP 버 같은 경우들은 분쇄 속도가 여전히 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단점, 청소가 엄청 편한 그라인더에 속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그라인더와 구조적으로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디스크를 돌려가지고 풀어서 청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청소가 그렇게 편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디스크를 완전히 풀어가지고 청소를 한다고 한다면 다시 조립을 할 때 어디가 내가 쓰던 분쇄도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표시를 해놨어요. 드립은 D, 에스프레소는 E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서 분해를 했다가 다시 조립을 할 때 완전히 잠근 다음에 여기 D 표시된 데까지만 풀어주면은 이전에 제가 브루잉에 사용했던 분쇄도랑 동일하게 세팅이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분해 청소하고 나서도 분쇄도 찾는 거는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하나의 장점이 있긴 있어요. 이게 뭐냐면 토출구가 굉장히 쉽게 돼 있어요. 여기 토출구로 그냥 손으로 당기면 빠집니다. 솔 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자석으로 돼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끝나요. 그래서 토출구 청소가 사실 다른 그라인더들은 다 어렵게 돼 있거든요. 근데 와블리스는 토출구를 굉장히 쉽게 만들어 놨다. 이게 장점이 되겠는데? <laughs> 자, 이 정도 외에는 사실상 와블리스 SF64 그라인더는 사실 크게 단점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일 큰 단점이었던 분쇄 속도가 느렸다라고 하는 게 이번에 쓰리 컷 bur가 나오면서 오히려 장점이 돼버렸어요. 일반적인 가정용 그라인더들보다 얘가 훨씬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이십 그램 브루잉 분쇄도로 분쇄를 하는데 팔 초, 칠 초 이렇게 나오고요. 에스프레소 분쇄를 할 때도 십 초 언저리로 분쇄가 끝이 납니다. 엄청나게 빨라요. 오히려 제가 일일이 말하기 힘들 정도로 사소한 장점들도 많아요. 일단 조작법이 굉장히 심플하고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이것도 이번 신형에만 적용된 건데 여기 보시면 팝코닝 현상을 방지하는 커버도 달려서 나옵니다. 그리고 원래는 dosing cup이 오십팔 밀리미터밖에 없었는데 이제 오십일 밀리미터도 존재해서 원하는 사이즈로 dosing cup을 선택할 수도 있고 hopper도 원하는 대로 고를 수가 있고, 안 그래도 싸고 좋은데 구성품까지 아주 완벽하게 구성이 되었다. 이렇게 좋은 그라인더를 제가 또 안 깎아올 수 없잖아요. 그래서 네고대장에서 가격도 깎아오고 거기다가 제가 사은품도 하나 가져왔어요. 바로 요겁니다. 이번에 와블리스에서 새롭게 출시한 이 에스프레소 이중 컵인데요. 이게 특이한 게 안에 보시면은 돌기 같은 게 나와 있어 가지고 흔들면은 이 돌기로 인해 가지고 더 잘 섞이게 되는 잔의 모양을 만든 겁니다. 고형분이라든지 안에 성분들이 완벽하게 섞일 수 있도록 스푼을 쓰지 않아도 이렇게 흔들기만 해도 벽면이 돌기로 인해서 섞이는 그런 잔이거든요. 요것도 사은품으로 제공해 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밌는 게 육십사 밀리미터 플랫버다 보니까 유명한 SSP bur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에스에스피의 HU bur와 MP bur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홈카페 유저들 이렇게 burr 종류 많으면 되게 재밌어 하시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bur가 준비되어져 있다. 순정 bur는 쓰리 컷, 파이브 컷, SSP bur도 HU burr, MP burr 이렇게 네 가지 bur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이 네 가지 bur에 대한 특징을 좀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앞서서 먼저 브루잉을 추출해서 마셔보고 나서 계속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테스트를 하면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오늘은 순정 쓰리 컷 bur와 순정 파이브 컷 두 가지를 브루잉으로 추출해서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쓰리 컷 burr, 파이브 컷 burr, 순정 bur고요. 우간다 엘곤 내추럴 약배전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와, 단맛이 입에 딱 넣자마자 단맛이, 그리고 이게 와, flavor가 굉장히 좋습니다. 단향 표현이 굉장히 다채롭게 되는데 절대 플랫버 느낌이 아니에요. 제가 봤던 굉장히 flavor 좋은 conical burr 느낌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야, 너무 좋은데요? 달고나 같은 느낌이 확 퍼집니다. 파이브 컷. 오, 야, 둘 다 일단은 성향이 확 달라지진 않아요. 여전히 똑같은 알피엠이다 보니까 그런지 모르겠는데 단향이라든지 <laughs> 와, 입안에서 퍼지는 그, 그 달고나 같은 flavor나 애프터가 확 퍼지는 그런 느낌이 난다. 와, 거의 무슨 이렇게 말하면 좀 욕먹을 것 같긴 한데 코만단테 처음 느꼈던 그 느낌이랑 좀 비슷해요 지금. 두 개의 맛을 조금 비교한다고 한다면 쓰리 컷 bur가 약간 더 바디감이 높은 느낌이 나고 파이브 컷이 조금 더 밸런스가 좋은 느낌이 납니다. 야, 근데 이게 거의 한 컷 차이라 가지고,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쓰리 컷 bur가 좀 밸런스가 깨지고 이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두 개를 굳이 비교한다고 한다면 막 드라마틱하게 두 bur의 맛의 차이가 많이 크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둘 다 단향이 미쳤습니다. 와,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에스프레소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는데? 계속 먹고 싶은 커피야. 삼십 그램 이십팔 초. 드디어 추출 끝났고요. 거의 똑같이 추출했고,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washed고요. 약배전입니다. 기대가 되네요. 쓰리 컷 먼저. 와우, 역시나 flavor가 굉장히 뛰어나거든요. 약배전 치고 바디감도 꽤 표현이 잘 됐고, 일단 단맛 표현이 너무 좋다. 왜 이렇게 단맛이 좋지? 단향도 표현이 너무 좋고, 와, 이거 부드러운데요? 와, 맛있다. 다음 파이브 컷. 음, 야, 과일 같은 느낌도 확 나면서, 음, 와, 이거 진짜 우열을 가리기 좀 어려운데 약간 파이브 컷이 그 중간에 맛의 개수가 살짝 더 많은 느낌? 와, 근데 지금 이제 추출한 거는 예가체프다 보니까 조금 주시한 계열이다 보니까 쓰리 컷 같은 경우는 예가체프가 좀 더 주시한 느낌, 그래서 좀 뭔가 살짝 더 산뜻하면서 주시한 느낌이 더 좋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예가체프는 이 쓰리 컷이 더 좋은데 그냥 맛의 밸런스만 놓고 본다면 파이브 컷이 살짝 더 좋은 느낌. 뭐라 해야 되지? 중간에 맛의 개수가 한두 개가 더 많아요. 산미토는 쓰리 컷 승, 밸런스는 파이브 컷 승. 우열을 가리기 너무 어렵습니다. 와우.
자, 이렇게 추출과 시음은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네 종류의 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이 버가 네 종류다 보니까 정말 테스트를 많이 했고 우리 직원들까지 다 내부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재밌는 것은 플랫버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고속 알피엠의 환경에서 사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고속 알피엠의 상태에서는 버 종류가 좀 바뀌거나 이러면은 맛의 차이가 많이 느껴지는데, 와블리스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알피엠이 오백오십 알피엠으로 일반적인 플랫버의 알피엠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알피엠에 의해서 분쇄 분포도가 많이 좌지우지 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버가 바뀐다고 해가지고 맛의 차이가 드라마틱하게 변하지는 않았어요. 저희가 정말 비슷하게 세팅을 해놓고 블라인드 테스트를 했더니 사실상 브루잉 추출에서는 직원들이 반도 구분을 못 해낼 정도로 맛이 비슷하게 나오게끔 세팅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에스프레소가 그나마 이제 미분에 따라서 바디감 차이가 좀 많이 느껴지기 때문에 에스프레소에서는 버에 따른 차이가 조금은 이제 느껴진다고 볼 수 있는데, 브루잉은 블라인드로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차이가 아주 미미하게 발생을 했습니다. 약배전 커피에서는 조금 더 차이가 나고요. 중배전 이상의 강배전 커피에서는 더더욱 더 맛에 있어서 차이가 거의 느껴지질 않았습니다. 정리를 하면 중배전 이상의 배전도에서는 순정 쓰리 컷과 파이브 컷 뿐만이 아니라 뭐 SSP 버건 뭐건 거의 맛의 차이를 느끼기가 어려웠고요. 중약배전 이하의 조금 이제 배전도가 밝고 화사한 커피들은 약간의 차이가 느껴지는데 쓰리 컷보다는 파이브 컷이 조금 더 밸런스가 좋은 느낌, 그리고 에스에스피가 순정버보다 살짝 더 복합적인 표현이 되는 느낌, 정말 미미해가지고 느낌으로 표현할게요. 그리고 에이치유버가 엠피버보다는 조금 더 밸런스가 잡혀있는 느낌 정도로만 느꼈기 때문에 드라마틱하게 이걸 먹으면 좀 더 이런 맛이 표현되고 저런 맛이 표현되고 이런 느낌이 안 들고 아주 미미하게 표현됐다. 이 미세한 차이까지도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버를 좀 다른 버까지 사용하는 것도 재미가 있을 거고, 맛에 있어서는 엄청 드라마틱한 차이는 나지 않지만은 속도에 있어서는 차이가 제법 많이 났는데요. 저희가 테스트했을 때 이십 그램 원두를 브루잉 분쇄도로 분쇄를 했을 때에는 쓰리 컷 순정버는 팔 초, 파이브 컷 순정버는 십팔 초, SSP HU버는 이십일 초, SSP MP 버는 이십오 초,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순정 쓰리 컷 버가 월등히 빨랐어요. 이게 이십 그램에 팔 초 정도면은 진짜 빠른 거거든요. 뭐 가정용 그라인더 중에서 팔 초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라인더가 많지는 않을 겁니다. 에스프레소 분쇄는 저희가 십팔 그램 기준으로 테스트를 했을 때 쓰리 컷 버는 십 초, 엄청 빠르죠? 파이브 컷 순정버는 이십 초 정도. 하지만 SSP 버 같은 경우에는 뭐 원두의 종류나 분쇄도에 따라서 차이가 나겠지만은 사십 초 이상 굉장히 느리게 측정이 됐습니다. SSP 버 자체가 고속 알피엠에 적합하도록 설계가 됐기 때문인 것도 있고, 물론 이제 뭐 aging이 좀 되면은 좀 더 빨라질 수는 있겠지만 그래봤자 사십 초, 오십 초를 벗어날 수는 없을 정도로 SSP 버는 조금 느리다. 뭐 저희가 시음을 해봤다시피 순정버는 사실 쓰리 컷 버나 파이브 컷 둘 다 맛에 있어서는 뭐 우열을 가리기 어려울 정도로 엄마 아빠 정도로 굉장히 좋다. SSP 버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적으로는 엠피 버보다는 에이치유 버가 조금 더 밸런스가 좋은 느낌이었습니다. 네 가지 버 중에 하나만 추천해주세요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쓰리 컷 버를 선택할 것 같아요. 일단 속도가 미친 듯이 빠르고요. 속도가 빨라졌다고 해서 맛의 밸런스가 깨지는 것도 전혀 아니고 오히려 산미톤이 더 화사하고 밝게 표현이 돼서 저는 쓰리 컷 버를 추천드릴 것 같아요.
무엇보다 쓰리컷 순정버는 SSP 버에 꿀리지 않습니다. 너무너무 잘 만들어진 버다. 자, 이렇게 오늘 와블리스 SF64 그라인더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두말하면 입이 아픕니다. 일단 가격이 너무 저렴하고 이 저렴한 가격대로 플랫버를 소유할 수 있다는 점, 저렴한 그라인더를 쓰시던 분들이 조금만 더 써서 굉장히 하이 퀄리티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그라인더라는 점, 이게 플랫버라는 또 매력이 있기 때문에 기초하기도 좋다는 점, 내구성이 좋다는 점, 맛있다는 점, 디자인도 예쁘다는 점, 뭐 더 이상 설명하면 입이 아플 정도로 너무너무 잘 만들어진 그라인더다. 마지막으로 서비스까지도 탁월하거든요. 이제 플랫버 같은 경우에는요, alignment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나사 세 개를 풀어가지고 버를 그냥 단순히 교체를 하다 보면은 버의 alignment가 안 맞아서 분쇄 분포도가 본사에서 권하는 정도의 밸런스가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은 플랫버 같은 경우는 alignment를 아주 얇은 비닐 같은 거를 버 아래쪽에 깔아가지고 높이를 맞추면서 alignment를 맞추거든요. 물론 이제 이걸 할 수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보드마카 같은 걸 칠해가지고 이렇게 버가 닿는 데까지 가서 어디가 닿는지 보고 밑에다 깔고 할 수 있는데 굉장히 귀찮습니다. 이거를요, 와블리스 본사에서 대신해 준다고 합니다. 버를 교체를 하고 싶으신 분들 스스로 해보시는 것도 좋긴 하지만 본사에다 교체를 요청을 하시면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고대장에 관한 정보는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를 확인해 주시고요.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 할인과 더불어서 이 사은품까지 이번 기회에 꼭 챙겨가세요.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와블리스 SF64 그라인더 아부대장이 정말 추천합니다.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정보와 함께 또 좋은 제품들 잘 깎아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누구보다도 빨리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행커!